네, 드론 들어왔다.
확인.
뮤트 밟고 꺼. 뮤트 밟고.
우리 2층 아무도 없어서 잘 버텨야 돼.
이거 작업실에 조피아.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와, 저기 있네.
호스래. 에이스 있어요, 에이스.
응.
에이스 화장실.
퓨즈 2층, 퓨즈 2층.
올라간다.
정문에 뭐 있는데?
어.
한 명 있다. 한 명 여기 들어간다. 들어간다. 사이트 들어간다. 여기.
하나 들어가.
아, 화장실 들어왔다. 화장실하고 저기.
화장실이랑 둘 다 사이트. 둘 다 사이트 설. 하나 여기 구석. 여기 구석 설. 설품. 화장실 앞.
아비.
방금 보였어.
The apocalypse.
응?
어,
나 이거를.
어디 저기였지?
오, 잡았어. 모찌 잡았어.
참 잘했어요. 하고 놀래기나.
이야, 낚시 성공.
외벽 뚫어봐.
<laughs>
PC의 카이드 반.
동계에 있어요. 동계에 아, 또 있어요.
동기 하나 잡았어.
동계.
오케이, 확인.
조그마한 카이드.
멜루시 컷.
이거 안 뚫려요.
캐시 카이드.
외벽.
불타오르네.
아씨 하나 먹힘. 멜루시 모지 뮤트.
멜루시, 모지, 뮤트.
뮤트 하나 챙겼어.
들어오시면.
전개지 스포키 컷.
뮤트
뭐, 아이.
나이스. 아유.
이거 주식거래실 하나. 주식거래실 멜루시.
확인.
나이스.
컷. 뭐야 이 새끼.
원탭 레전드.
아니 이 새끼 나.
안에 들어가면은 이거
모지죠.
아니 모지 그거 있어 배추.
열어. 여기 열어.
그,
열어.
서마이트
에 가게 가게 가게.
지금 역각 봐주는 사람 없어. 이거 1층. 아, 깜짝 쉬었고. 안에 드로닝하고 어딘 찾고 라스 하나.
얘가 짤.
나 droning 하고 있어.
CO 클리어.
사이트 드론.
이거 들어가. 그러면 파콘이 들어가서 플랜트.
어.
아, 이거 회의실. 회의실 플러스.
헤이실 프로 나이스.
자. 와, 저세상 갈 뻔했다.
홀딩을 안 하네.
뭔지 모르겠다.
나이스.
얘네
오, 미친 새끼!
이거 B 사이트 서버실 비었어.
카메라 입구 쪽에.
짤짤짤짤짤짤짤짤짤.
Nice.
얘는 사이트.
하나 더, 하나 더, one more. Nice. Last 사이트 안에. 칼리 있다.
들어갔다.
아, 이거 애쉬랑 같이 있어. 애쉬 들어왔어.
애쉬 컷. 애쉬 컷 last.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빨리 붙어라.
<laughs>
뭐야, 방금.
반샷 맞았어.
CC 있는지 없는지 몰라.
제가 드론 해볼게요.
CC 있다. CC 있는 것 같아.
CC 하나.
CC 이거 오릭스가 구멍 뚫어놨어요. 사무실 쪽 보는 거 조심하세요.
컷. 어, 죽을 뻔했네.
누나 뒤에. 뒤에 있다, 뒤에.
이거 있어. 사무실에 있어.
그 회색 벽 있잖아. 거기 위에 올라가 있거든.
죽을 것 같은데?
여권으로 쬐다, 여권으로 쬐다. 동계 조심, 동계 조심, 지민.
나오는 거 봐.
아, 죽었다. 이거 사무실하고 도전하다가 죽었어.
사무실 입구 하나. 간다. 알리바이.
오릭스 잘랐어, 오릭스 잘랐어.
알리바이 개피, 반피, 반피, 알리바이. 알리바이 3대2 사무실, 쪽방하고 사무실 안에 하나.
아, 쪽방 쪽방. 쪽방.
그렇게 끝.
쪽방 창문 방향. 창문에서 나온 거야.
Nice. Last 쪽방 쪽에.
아니야, 쪽방 아니야.
샌드위치.
샌드위치. Nice.
나이스.
그,
나이스.
약간 nice.
밴딧 룸 확인.
Yellow ping 술탄으로 뚫어놨어요. 이거 지나갈 때 조심해야겠다. 동계에서 보는 것 같아요.
확인.
이거 휴게실 중앙에 뚫렸어요. 여기 리전.
내 위치 봐가?
이거 기보 쪽.
1층에 뭐 있다.
창고 쪽을 모르겠네.
이거 동계 쪽에 동계 리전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아파.
확인.
사무실에 하나 더 있는데
사무실 쪽 예거. 예거 사무실.
이거 확인.
밴딧 로머, 로머 클 로머.
Nice. 아, 이거 피가 너무 없다.
동계 하나 조심.
이거 제 쪽으로 계속.
확인. 나 뚫을게.
알리바이 컷. 알리바이 컷.
나이스.
알리바이 동계 쪽에. 아니,
아, 나 이거 잠깐 죽는다. 아, 예병.
어디?
샌드위치. 샌드위치, 캐비넷.
캐비넷, 캐비넷.
나이스.
아, 나만 죽어.
Oh my dark.